뉴스 비하인드 오늘은 조정훈 오마이뉴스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이태우 대구문화방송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자, 뉴스 비하인드 오늘 두 가지 주제를 다루려고 합니다. 하나는 대구은행이 고객 몰래 계좌를 개설했다가 금감원의 긴급 검사, 감사를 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는 음, 해병대 수사 외압 관련 소식인데요. 먼저 채수근 상병 관련 이야기 먼저 다뤄보겠습니다. 이태우 기자, 채 상병 숨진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네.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그 지난달 십구 일이죠. 그 예천에 집중호우가 내려서 그 실종자가 생겼는데요. 해병대가 그 실종자를 찾기 위해서 투입됐습니다. 그때 채 상병도 실종이 됐습니다. 채 상병은 실종된 지 열네 시간 만인 밤 열한 시쯤 시-, 어, 시신으로 발견됐는데요. 당초에 실종됐던 보문교에서 약 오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그 내성천 고평교 부근에서 발견됐습니다. 그 다음 날 바로 빈소가 차려지고요. 시민들은 이 안타까운 죽음에 오열했습니다. 안동문화방송 배현정 기자의 칠월 이십일 보도를 보시겠습니다.
하나뿐인 아들을 떠나보낸 모친은 아들의 영정사진 앞에서 또다시 무너졌습니다. 해병대 사령관의 손을 잡고 한동안 눈물만 흘렸고 일이 터지고 뒷수습만 하는 군 당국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시험관 시술에 몇 번이나 실패하고 십 년 만에 얻은 유일한 아들. 그 소중한 아들을 잃은 모친의 절규가 울려 퍼지자 빈소는 눈물바다가 됐습니다. 포항 해병대 일사단 김대식관, 고 채수근 상병의 빈소가 마련되자 채 상병을 기리는 조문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올해 스무 살인 채 상병은 해병대 일사단 포병대대 소속으로 두 달 전 신병 수료식을 치러 더욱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지인들은 전북 정읍에서 빈소까지 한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이들은 채 상병이 입대 전 아르바이트를 해 번 돈으로 어머니 생신에 소고기를 사온 착실한 외아들이었다며 고인을 회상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별 일이 없었던 것 같은데요. 장례를 치르고 해병대 수사단이 이 죽음에 대해서 관련된 문제점을 수사해서 그 결과를 경찰에 넘기자 국방부 수사단장이, 국방부가 수사단장인 이 박정훈 대령을 보직 해임하게 됩니다.
네, 이 진행 과정을 보게 되면요, 박 단장이 이 지휘계통, 보고계통을 거쳐서 수사보고서를 차근차근 결국 맨 마지막 국방부 장관에게까지 보고를 했고, 장관의 어쨌든 결재가 났습니다. 그 라인 따라가면서 다 결재가 났는데, 여기 이 결과 보고서에 보면 어, 지적되고 있는 문제가 임성근 해병대 일사단장을 포함해서 여덟 명이 충분히 위험을 숙지할 수 있는 상황인 걸 알면서도 수색을 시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결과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가 어, 이 보고된 보고서에는 적용이 됐다는 건데, 조정훈 기자, 일단 이거 이 결과 보고서는 경찰로 뭐 이첩이 됐죠?
네, 이첩이 됐다가 국방부가 다시 가져가 버렸습니다. 국방부 장관이 지난 칠월 삼십일 수사보고서를 결재를 했습니다. 수사보고서를 결재를 하고 그 다음 날 무슨 이유, 무슨 이유에서인지 경찰에 이첩 연기 지시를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박정훈 단장은 이미 결재를 받았고 또 수사보고서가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보고 팔월 이일 날 경북경찰청에 수사보고서를 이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국방부가 이첩한 자료를 직접 경찰서에 찾아가서 다시 가져가 버렸거든요. 가져가 버렸기 때문에 본격적인 수사 외압이 여기서부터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박정훈 그 대령은 사단장과 여단장에게 범죄 혐의가 있다라는 그 보고 내용을 보고서를 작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미 보고를 했고 또 수사 설명 당시에 국방부 장관뿐만 아니라 그 군수내부들도 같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 여기서 또 결재를 받았거든요. 받았고 또 해병대 사령관 그리고 육군 참모총장, 국방부 장관의 단계적인 보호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국, 어, 여기에서 또 군, 군사법원이 이제 사실 군사법원법이 있거든요. 이 군사법원법에 따르면 군인이 사망할 경우에 이 사망에 어떤 범죄 혐의가 있을 경우에는 수사 내용을 경찰서로 이첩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법으로 정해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경찰서에 이첩을 한 건데 어, 여기서부터 이제 박 단장은 외압을 받았다라는 이런 문제 제기를 하게 됩니다. 국방부 장관에게 결재를 받았고 또 국방부 법무관리관으로부터 수차례 해병대 일사단장 등의 그 업무상 과실치사 범죄 혐의를 빼라 이런 그 내용을 그 연락을 받았다는 거죠.
알 수 없는 이유로 국방부 법무관리관으로부터 수차례 수사 외압과 부당한 지시를 받았고 저는 단호히 거절하였습니다.
예, 이처럼 그 박정훈 그 단장이 그 외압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이후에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이 박 어, 박 대령에게 신범철 국방부 차관으로부터 문자를 받았다라면서 휴대전화를 보여줍니다. 보여주면서 혐의자 및 그 혐의 사실을 빼라 또는 그 죄명을 빼라. 해병대는 왜 말을 하면 안 듣느냐 이런 질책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지금 그래서 국방부가 어, 지금은 항명죄로 좀 죄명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건에 에, 죄명이 바뀌었습니다만 박 단장을 애초에는 집단 항명 수괴죄, 정말 듣기에는 무시무시한 죄명으로 입건을 했었는데요. 근데 박 단장의 주장에 따르면 대통령실이 어떤 형식으로든 관여가 돼 있다고 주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토 기자?
그렇습니다. 그 대통령실에 파견된 그 해병대의 대령이 박 단장한테 연락이 와서 그 경찰에 넘길 수사 자료를 먼저 보내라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죠. 박 단장이 일단 거부를 했습니다. 거부를 하니까 다시 그 청와대에 파견돼 있는 대령이 그러면 언론에 배포할 그 브리핑 자료만이라도 보내달라고 해서 박 단장은 이것까지 거절할 수는 없겠다 싶어서 보내줬다는 겁니다. 근데 그 시점에 박 단장이 생각해 보니까 이거는 수사 외압이라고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박 단장은 수사 자료를 경찰에 넘기게 된 거죠. 이렇게 되니까 국방부는 박 단장이 상부 지시를 거부했다면서 보직을 해임하고 방금 말씀하셨듯이 항명죄를 적용해서 피의자로 입건을 하게 됩니다. 그 박 단장이 경북경찰청에 그 제출했던 그 수사 자료도 국방부가 와서 무단으로 회수해 갔습니다.
네, 조동 기자. 지금 박 단장이 이 군인 아까 본인 입장을 얘기할 때 보면 굉장히 많이 억울한 심정이 있는 것 같고 본인은 절차대로 진행을 했는데 어, 내가 이 항명죄에 해당하는 항명을 난 한 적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어떤 점에서 주장이 양측이 엇갈립니까?
예, 우선 박 단장이 지난 팔 일이었습니다. 그 해병대 그 장교 보직해임 심의위원회가 열렸었는데요. 이 자리에 참석을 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을 해서 경찰 이첩을 지시한 장관의 그 원 명령이 그 존재하기 때문에 그 수정을 하려면 수정 명령도 반드시 문서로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문서로 전달을 하지 않았고 구두로만 지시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따르지 않았다고 해서 항명죄가 될 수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박 전 단장의 소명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제삼의 기관에서 저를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 사실에 대해서 실체적인 진실을 밝혀주시기를.
네, 그래서 군검찰 수사심의위원회 소집을 박 단장 쪽에서 요구를 했고 또 국방부는 받아들이게 됐는데요. 네, 이 부분도 서울문화방송의 이덕영 기자의 보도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윗선의 수사 개입 의혹을 제기하며 군 조사를 거부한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이 군 검찰 수사심의위원회 소집을 요청했습니다. 외부 민간위원이 참여하는 수사심의위원회는 국민적 의혹이 제기된 사건에 대한 군 검찰의 수사와 기소 여부를 논의해 권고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국방부 검찰단이 구조적으로 수사하기에 상당히 공정성이 없다.
네.
그래서 수사 보류 내지 불기소 결정을 해달라 이런 취지입니다.
네, 국방부는 군검찰 군사, 어, 수사심의위원회 소집을 받아들였습니다. 장관이 국민적 관심을 고려를 해서 그 구성과 소집을 하라라고 지시를 했는데요. 국가인권위원회 그리고 사법연수원, 검찰청, 경찰청 등 국가기관의 추천을 받아서 위원을 위촉을 하도록 했고 공정하게 독립적으로 운영을 하도록 했습니다.
네, 이태호 기자.
네.
이 논란의 진행 과정을 보면 정말 고 채상병 가족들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심적 고통을 느낄 것 같은데요. 가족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철저한 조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채상병의 조부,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되시죠. 할아버지는 국방부가 이 사건을 다시 조사한다니까 국방부 장관에게 편지를 썼는데요. 내용을 보면요. 철저하게 진상을 파악한다는 수사단장의 말을 믿었고 또 수사가 논란에 휩싸이니 이제는 잘 믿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철저한 진상 파악이 잘 될까 의문스럽다는 말인데요. 박정훈 수사단장까지 이런 일을 당하니 천인공노한 일로 억장이 무너진다고 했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조정훈 기자, 지금 수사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예, 앞서 말씀하신 대로 지금 국방부 검찰단은 그 지난 이 일 박 전 단장을 집단 수계, 집단 항명 수계로 일단 그 입건을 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항명으로 바꿨습니다. 왜냐하면은 집단으로 항명했다라고 하면은 박전, 박 전 단장 한 명이 아니라 그 밑에 또 누군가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른 공모자들은 입건을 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 때문에 이제 군 검찰이 또 제대로 그 파악도 하지 않고 일, 어, 일부러 혐의부터 먼저 적용을 한 게 아니냐 이런 비판이 좀 나왔었는데요. 이제 결국 박 전 단장 단독 행동으로 보고 집단 항명 혐의를 항명으로 바꿨고요. 그리고 이제 말씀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군검찰 수사심의위원회가 이제 곧 열리게 되는데 이게 사실은 이제 여러 분야에서 어 좀 합당한 인물들을 좀 찾아서 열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시간이 조금은 그 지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경북경찰청은 군사법원의 관할이 없기 때문에 그 지금 국방부로부터 수사보고서를 다시 이첩을 받아서 수사를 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요. 또 어 지금 군인권센터에서는 그 국가인권위원회의 박 전 단장에 대해서 긴급구제를 신청을 했습니다. 긴급구제를 신청을 했고 또 국방부와 해병대가 박 대령에 대해서 취하는 여러 조치들이 그 집단 린치에 가깝다 이렇게 지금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계속해서 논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자, 두 번째 소식 넘어가 보겠습니다. 대구은행 소식인데요. 어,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대구은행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다소 참 해괴한 일이라고 할까요? 이게 상상할 수 없는 일에 가까운데 은행에서 고객 몰래 계좌를 천여 개를 만들었다는 내용입니다. 이태우 기자, 이게 신용이 생명이고 그 어떤 조직보다도 이런 것과 관련해서는 보안이라든가 이 철저하게 이런 것들이 잘 지켜질 거라고 생각한, 생각했던 시민들이 그렇게 믿고 있는 기관이 금융기관 아니겠습니까?
네,
이게 말이 됩니까?
맞습니다. 그 대구은행이 고객이나 또 금융당국을 가볍게 본 것 같습니다. 우선 내용을 보면요. 대구은행 지점에서 고객이 와서 증권계좌를 만들어 달라고 하면요. 그 증권계좌를 만들어주고 몰래 다른 증권계좌를 또 하나 더 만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방법을 썼느냐 하면은 증권계좌를 만들려면 필요한 서류가 있을 텐데요. 그 서류를 복사해서 필요한 부분을 바꿔서 다른 계좌를 만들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만든 계좌가 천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대구은행 직원은 왜 이런 일을 했느냐?
자기 실적을 높이는 데 썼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지금까지 알려진 걸 보면 실적 높이기 위해서 그랬다. 우리가 은행, 은행 가면 뭐 계좌 만들 때 적금 하나 들어주세요. 이렇게 실적을 위한 어떤 권유도 받기도 하지요. 공개적으로 받고 또 하기도 하는데 이번에 이거는 너무 실적, 단순히 실적 올리기 위해서 그랬다고 보기에는 너무 교묘하고 또 법을 어긴, 현행법을 어긴 점들이 너무 많다고 하는데 조동 기자, 유령 계좌를 만들기 위해서 대구은행 직원들이 여러 다양한 일을 했다면서요?
네. 예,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 고객들이 은행에 가서 계좌를 하나 만들려고 해도 상당히 쉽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구은행 일부 영업점 직원들은 고객 몰래 너무나도 쉽게 계좌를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대구은행은 그 불법 계좌를 개설하는 것을 속이기 위해서 고객 계좌 휴대번호 전화를 요즘은 쓰지도 않는 공일육이라든지 공일팔 등으로 바꾸기도 했고요. 또 아예 전화번호를 삭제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삭제를 하기도 했었고, 그렇지만 이게 결국은 드러날 수밖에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한 고객이 우연찮게 똑같은 번호로 계좌가 두 개가 만들어졌다라는 문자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자기는 하나밖에 만들지 않았는데 두 개를 만들었다는 문자 메시지를 받고 은행에 그 민원을 제기하면서 이 문제가 들통이 나게 됐는데요. 그런데 대구은행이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사실이 그 드러나면은 금융감독위원회에 바로 신고를 해야 되는데 신고를 하지를 않았습니다. 금융감독위원회에 신고를 하지 않고 그, 그, 그 직원들에게 오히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신경 써라, 이런 부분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해라, 이렇게 안내 문자만 보내게 됐습니다. 이 문제가 사실은 굉장히 그 가볍지 않은 범죄입니다. 금융실명제를 위반한 것은 당연하고요. 또 사문서 위조 등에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범죄가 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금융당국이 지난 구일부터 긴급 검사에 들어갔습니다. 어, 이복현 금융감독위원장은 여수신 등 자금운용은 은행의 핵심 업무로 이와 관련한 횡령을 한 본인은 물론 관리를 제대로 못한 분들의 책임 등 법령상 허용할 수 있는 최고 책임을 물을 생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참 대구은행 그동안 여러 가지 잡음들이 끊이지 않고 있었는데요. 근데 지금 시점이 아주 미묘한 시점이란 말입니다. 시중은행 전환을 앞두고 있어서 이게 혹시 변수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좀 되기도 하는데 이태호 기자 어떻습니까?
네, 먼저 대구은행의 그 예전의 비리를 한번 떠올려 보면요. 은행장이 구속된 적이 있습니다. 비자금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채용 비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역사회가 한동안 떠들썩했고요. 또 수성구청에 펀드를 팔았다가 이게 손해보니까 몰래 또 비, 어, 법률에 맞지 않는 방법으로 갚아준 일도 있었습니다. 방금 말씀하셨지만 대구은행은 지금 시중은행으로의 그 전환을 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중은행이 되면 여러 가지 혜택이 많기 때문인데요. 아, 빠르면 시월이면 그 전환이 마쳐질 것이라는 그런 의견도 있었지만 이제 사정이 좀 달라졌습니다. 금융감독원이 검사를 시작했는데요. 조정훈 기자가 이야기했지만 금융감독원은 이 점을 아주 중, 어, 중시하고 있습니다. 비리가 드러났는데 보고하지 않고 은행 내부의 일로 치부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주 어, 무겁게 보고 있습니다. 이 검사 결과가 올해 끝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결과에 따라서 대구은행의 시중은행 전환도 어쩌보면 영향을 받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오늘 뉴스 비하인드 고 채상병 수사 외압 문제, 그다음에 대구은행의 증권계좌 임의개설 문제 두 가지 다뤄봤습니다. 취재해 주신 두 분 기자 고맙습니다. 오늘 뉴스 비하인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